안녕하세요. 세상의 핫한 이슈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입니다. 최근 인텔이 세계 최초로 이 나노 양산에 성공했다는 소식 어떻게 보셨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때 왕이었던 인텔이 드디어 부활하는구나, 혹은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바짝 긴장해야겠네 정도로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건 단순한 기술 경쟁의 일 승이 아닙니다. 이번 사건은 미국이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아닌 인텔을 자국의 반도체 국가대표로 공식 임명한 순간이었습니다. 기술의 승부를 넘어서 패권의 판이 다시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이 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진짜 이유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미국의 깊은 불안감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반도체는 미국이 처음 발명한 기술입니다. 실리콘밸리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죠. 그런데 지난 삼십 년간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설계는 미국이 할지 몰라도 가장 중요한 생산은 어느새 아시아의 작은 두 나라, 바로 대한민국과 대만이 독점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가 전 세계 파운드리의 시장 칠십 퍼센트를 장악해버린 겁니다. 평화로운 시기에는 이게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잘 만드는 곳에 맡기면 되지 라는 효율적인 논리가 통했으니까요. 하지만 미중 패권 경쟁이 격화되고 코로나십구로 글로벌 공급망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면서 미국은 깨달았습니다. 에이아이, 자율주행, 최첨단 무기까지 모든 미래 산업의 심장인 반도체를 전적으로 아시아에 의존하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안보적 약점인지 말입니다. 자신들의 심장에 칼을 꽂을 수도 있는 칼자루를 남의 손에 맡겨둔 셈이었던 거죠. 이 불안감이 바로 모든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다급해진 미국은 서둘러 반도체 지원법이라는 카드를 꺼내듭니다. 그리고 전 세계 반도체 기업들을 향해 외쳤죠. 우리 미국 땅에 공장을 지어라. 그럼 어마어마한 돈을 지원해 주겠다. 이 부름에 가장 먼저 달려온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삼성전자였습니다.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무려 이십삼조 원을 투자해 거대한 공장을 짓기 시작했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미국도 결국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삼성의 손을 잡는구나. 하지만 이것은 미국의 진짜 속내를 절반만 이해한 것이었습니다. 미국에게 삼성과 티에스엠씨는 훌륭한 동료입니다. 하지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용병이죠. 전쟁이 나면 돈으로 부를 순 있어도 마지막 총을 함께 쏘리란 보장은 없습니다. 미국에게는 용병이 아니라 피를 나눈 친아들이 필요했습니다. 미국의 기술로, 미국의 자본으로, 미국의 땅에서 미국의 이익을 위해 싸워줄 진짜 국가대표 말입니다. 그리고 그 역할에 가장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업. 비록 지난 십 년간 몰락하며 모두의 조롱을 받았지만 여전히 순수한 미국의 혈통을 가진 기업, 바로 인텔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자신들의 국가대표로 다시 뽑은 인텔을 어떻게 부활시켰을까요? 응원과 격려만으로 했을까요? 천만에요. 미국은 그야말로 노골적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전폭적인 지원을 인텔에게 쏟아붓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첫 번째 무기는 바로 돈이었습니다. 반도체 지원법을 통해 인텔에 약속된 돈이 얼만지 아십니까? 직접 지원금 팔십오억 달러, 저금리 대출 백십억 달러, 합치면 이십칠조 원이 넘습니다. 이건 단순한 보조금이 아닙니다. 앞으로 미국은 인텔에게 모든 걸 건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 돈은 당시 재정난에 허덕이던 인텔의 목에 수혈된 단순한 자금이 아니었습니다. 경쟁사인 삼성과 TSMC를 향한 미국의 선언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모든 걸 걸고 키울 회사는 바로 인텔이다 라는 선언 말이죠. 하지만 미국의 진짜 무서운 계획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는 이 지원금을 단순 보조금이 아닌 인텔의 지분 투자 형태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이 결정으로 미국 정부는 인텔의 지분 약 십 퍼센트를 확보하며 단숨에 최대 주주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미국 정부는 인텔의 단순한 후원자가 아닙니다. 회사의 미래 방향을 결정하는 주인이 된 것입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면 혹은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인텔의 기술과 생산 라인을 국가가 직접 통제할 수 있는 막강한 권한을 손에 쥔 것이죠. 국가라는 가장 강력한 백을 얻은 인텔은 어떻게 됐을까요? 날개를 단 호랑이처럼 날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수년간 지지부진했던 기술 개발은 급속도로 진행됐고 수십조 원의 공장 건설 계획도 망설임 없이 추진됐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바로 이번 세계 최초 이 나노 양산 성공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리본펫, 파워비와 같은 최첨단 신기술까지 적용하면서요. 이제 상황은 명확해졌습니다. 인텔의 부활은 단순한 기업의 성공 신화가 아닙니다. 미국이라는 국가가 자신들의 모든 자원과 권력을 총동원해 만들어낸 거대한 국가 프로젝트의 결과물인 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무시무시한 국가대표의 등장 앞에 우리 삼성은 이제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걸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니요입니다. 물론 인텔의 추격이 삼성에게 엄청난 위협인 것은 명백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삼성에게는 미국과 인텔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반격의 카드들이 남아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반도체 전쟁, 전장은 파운드리만이 아닙니다. 인텔이 시스템 반도체를 두뇌처럼 만든다면 그 두뇌가 일할 수 있는 넓은 책상, 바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공급하는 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죠. 그리고 이 시장의 압도적인 황제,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특히 에이아이의 핵심 부품으로 불리는 HBM, 고대역 메모리 시장에서 삼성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세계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파운드리 시장의 일부 점유율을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 에이아이 시대의 또 다른 심장인 메모리 시장만큼은 삼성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셈이죠. 이것이 바로 삼성의 첫 번째 반격 카드, 그리고 미국과 인텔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진짜 힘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바로 기술 경험치입니다. 인텔이 이번 이 나노 공정에 적용했다고 자랑하는 리본펫 기술. 사실 원리는 삼성이 이미 삼 나노 공정부터 상용화한 GAA 방식과 동일합니다. 이름만 다를 뿐 기술의 뿌리는 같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삼성은 인텔보다 최소 이 년에서 삼 년 먼저 이 차세대 구조를 실제 양산 라인에 적용해 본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수율 안정 데이터를 축적한 기업, 그게 바로 삼성입니다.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인텔과는 경험의 레벨이 다릅니다. 여기에 여러 개의 칩을 하나로 연결해 성능을 극대화하는 어드밴스 패키징 기술 역시 삼성이 TSMC와 함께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분야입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카드는 오직 삼성만이 가진 궁극의 무기입니다. 바로 세계에서 유일한 종합 반도체 기업 IDM 구조입니다. 삼성은 인텔처럼 설계도 하고 TSMC처럼 생산도 하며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메모리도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반도체가 들어가는 최종 제품, 바로 갤럭시 스마트폰과 티비까지 직접 만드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합기업이 아닙니다. 이것은 위기 상황에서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설계부터 제품까지 전장을 모두 가진 유일한 플레이어, 위기 때일수록 강해지는 구조, 그게 바로 삼성의 진짜 힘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국이 국가의 명운을 걸고 인텔을 되살린 이유, 그건 단순한 기술 부활이 아니라 반도체 패권을 되찾기 위한 국가 프로젝트였습니다. 이제 반도체 전쟁은 기업의 싸움을 넘어 국가 대 국가의 전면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전쟁터 한가운데서 삼성은 결코 물러서지 않습니다. 메모리라는 영토, 지에이에이라는 경험, 아이디엠이라는 생태계. 삼성은 이 세 가지 무기로 인텔과 미국의 장기전에 맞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텔이 속도전을 택했다면 삼성은 지속전을 선택했습니다. 누가 먼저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버티냐의 싸움, 그 승부의 결말 아직 누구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반도체 패권의 판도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변화가 어떤 미래로 이어질지는 결국 시간이 말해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도 세상의 흐름을 꿰뚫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슈와 이슈 채널의 행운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